팬이 떠나는 이유는 지루함이 아닙니다. 많은 비제이들이 팬이 떠나면 이렇게 말하죠. 내 방송이 재미없나 봐요. 하지만 진짜 이유는 지루함이 아닙니다. 팬이 방송을 떠나는 가장 큰 이유는 나랑 더 이상 연결되어 있지 않다고 느껴질 때예요. 즉, 방송이 변해서가 아니라 나에 대한 관심이 줄었다고 느끼는 순간 떠나는 거죠. 예를 들어 예전엔 이름 불러줬는데 요즘은 그냥 채팅만 흘려보내면 그 팬은 이제 나 안 봐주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. 팬은 리액션이 줄어드는 걸 관심이 사라졌다로 해석해요. 그래서 조용히 사라집니다. 방송의 재미보다 중요한 건 관계 유지입니다. 팬 한 명 한 명과의 작은 관계가 쌓여야 팬덤이 만들어지고 수익이 안정돼요. 오늘 방송에서 꼭 기억하세요. 떠나는 팬을 붙잡는 건 이벤트가 아니라 평소의 연결감이에요. 하티컴퍼니, 하티의별 박스타가 당신의 방송 피드백으로 팬 유지 전략을 함께 만들어 드립니다.